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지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 여기는 캐나다데이예요. 그래서 공휴일이어가지고 제가 화장을 하지 않은 그런 이슈로 <laughs> 자연광의 힘을 빌려보려고 촬영 구도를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예고한 것처럼 렌트 사기를 어떻게 하면 조금은 피할 수 있는지, 그리고 렌트를 구할 때 안전하게 구할 수 있는 그런 팁도 제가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먼저 밴쿠버에 올 때 강아지랑 같이 왔어요. 그래서 룸렌트를 구하기는 조금 어려웠고 전체 렌트를 위주로 저는 집을 구할 생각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월 중순에 밴쿠버에 왔고 어, 두, 이 주 동안, 이 주 동안 에어비앤비 숙소를 예약을 해서 이제 이 주 동안 열심히 집을 알아봤는데 결과적으로 이 주 안에 강아지랑 함께 살 집을 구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어, 에어비앤비를 더 연장을 한 그런 경우였고요. 강아지랑 같이 집을 구할 때에는요, 매물 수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런데 지금은 매물이 조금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있는 편인데, 제가 작년 시월에 집을 구할 때에는 정말 그 강아지 클릭만 누르면 집이 진짜 몇 개 없는 거예요. 진짜 거의 열 몇 개? 진짜 그 열 몇 개는 다 보냈던 것 같아요. 다 메일을 보냈고 집을 보고 싶다, 집 viewing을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열 개 중에 답장이 온 곳이 한 두세 군데 정도밖에 안 됐었고, 어쨌든 그래도 두세 군데 집 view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집이 있으니까 보러 갔어요. 집주인들 또는 그런 매니저들이, 그런 콘도 매니저들이 어, 직업은 있는지, 언제 들어왔는지, 제가 들어온 지 한 이 주 됐다라고 하면은 가장 걱정스럽게 직업은 있는지, 수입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물어봤고, 잔고 증명을 할 수 있는지도 물어봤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미리 한국에서 잔고 증명서 영문으로 프린트를 해서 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 잔고 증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 어쨌든 저도 이해는 가요. 집주인이나 그런 콘도 매니저 같은 입장에서는 밴쿠버에 온 지 이 주밖에 안 됐고 직업도 없고 수입도 없는 애가 갑자기 덜컥 그냥 강아지랑 함께 살 전체 렌트, 그 비싼 렌트비를 혼자 감당을 한다고 하니 걱정스러웠겠죠. 그런데 어쨌든 저는 어, 이 주 안에는 강아지랑 같이 옮길, 이사를 할 새 집이 필요했기 때문에 집 viewing을 하고 어, 이제 그런 신청서 양식 같은 걸 다 작성을 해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영문 잔고 증명서도 같이 파일로 첨부해서 메일을 보냈어요. 메일로 돌아오는 답장이 어, 밴쿠버에 지인이나 그런 뭐 보증인이 있냐, 회사를 다니고 있고 수입이 있는 그런 보증인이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쨌든 밴쿠버에 들어온 지 이 주밖에 안 됐고 여기 가족, 뭐 친인척, 뭐 친구 다 없고 그냥 저 혼자 강아지랑 같이 왔는데 그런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러면은 어 제가 아무리 통장 잔고 증명을 해도 어 이렇게 집을 신용이 조금 부족해서 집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렌트를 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렇게 거절을 진짜 많이 당했어요. 진짜 어 진짜 거절을 많이 당해서 계속 집을 알아보고 계속 연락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주라는 시간이 다 흐른 거예요. 그 이 주 동안 제가 놀러를 가거나 뭐 어디를 뭐 이렇게 관광을 하러 가거나 절대 그러지 않고 저는 그 이 주 동안 SIN number 만들고 그리고 어, 캐나다 은행 계좌 개설하고 이런 것들만 진행을 하고 나머지 시간은 다 집 viewing하고 집 주인한테 연락하는 시간으로 썼었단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주 동안 집을 못 구했어요. 그래서 어, 에어비앤비를 연장을 하겠다고 집주인 할머니한테 이야기를 했고 이제 그러던 와중에 마켓플레이스를 한번 들어가 봤어요. 그 전까지는 막 크레이그리스트, 키지지 이런 것들만 사용하다가 마켓플레이스를 들어갔는데 그 다운타운 집을 올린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랬는데 답장이 빨리 오더라고요. 답장이 빨리 왔고 저보고 어 이제 집 viewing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날, 그날 당일에 답장을 받고 그날 당일에 집 viewing을 하러 갔어요. 하러 갔는데 콘도였고 그리고 집 내부에 가구들이 다 이렇게 완비가 되어 있는 상태여서 제가 따로 가구를 사야 해서 돈이 들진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초기 자금을 조금은 세이브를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 집으로 당장 계약을 한다고 어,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너무 제가 너무 운 좋게도 어, 집 viewing을 해주시는 여기 매니저분이 한국분이셨어요. 그래서 한국분이 제가 워홀을 왔고 강아지랑 같이 워홀을 왔고 그런데 수입이랑 직업이 없어서 집 구하는 게 너무 힘들고 심지어 내 통장 잔고에는 이렇게 전체 렌트를 일 년치를 해도 충분히 돈을 지불할 수 있는 그런 금액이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을 구하는 게 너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한국인 매니저 분께서는 어, 한국인들은 자기는 무조건 백 퍼센트 신뢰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매니저님의 권한으로 저는 이 집을 viewing을 하고 하루 만에 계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집이고요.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이고요. 그때, 어, 한국인 매니저 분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좀 제가 집을 진짜 구했는데 엄청 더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나마 다행히 에어비앤비를 이틀 정도 더 연장을 했을 때에 어, 지금 여기 집을 구하게 돼서 빠르게 계약을 마치고 이 집으로 들어온 케이스입니다. 이 집에 살고 있으면서, 콘도에 살고 있으면서 좋은 점은 일단 concierge가 있어서 보안이 철저한 점, 그리고 이제 pop key가 있어서 제 pop key를 찍고 층수를 누를 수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pop key는 제 층수밖에 눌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보안이 철저하다는 점, 그리고 어, 헬스장, 그리고 이제 간이 풀장 같은 것도 있고 다양한 그런 커뮤니티 센터가 있는 거 또 너무너무 좋고, 근데 한 번도 이용을 해본 적은 없어요. 제가 릴리 산책을 한 하루에 두 시간 정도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집에 들어오면 제가 이렇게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이 남아있지 않아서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집 viewing할 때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시설을 가지고 있었고, 이제 그런 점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집에서 좀 도움이 필요할 때 concierge나 매니저가 굉장히 어, 협조적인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수리하러 이렇게 예약 잡아주시고, 수리기사님 예약 잡아주시고, 그리고 제가 어, 그런 pest control을 하려고 하면은 그런 것들도 매달 pest control에 대해서 굉장히 어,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매 층마다 어, 항상 청소해주시는 청소부도 있으시고, 그리고 굉장히 다양하게 그런 관리들이 잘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만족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단점은 비싼 거. 어, 저는 지금 다운타운에 있고요. 다운타운 스튜디오 룸에서 저는 지금 릴리랑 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데 한 달에 이천사백 불을 제가 렌트비로 내고 있고, 거기에 이제 어, 수도세는 포함이고 전기세만 따로 내는데, 어, 전기세는 많이 쓸 때는, 많이 쓴다는 개념은 여름에는 에어컨, 겨울에는 히터를 사용을 하는데 그럴 때는 한 육십 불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이렇게 봄, 가을처럼 그런 뭐 히터나 에어컨을 쓰지 않을 때에는 그거의 한 절반 정도, 삼십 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요금이. 그리고 또 여기 콘도의 장점은 에어컨도 되고 히터도 되는 그런 구조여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집을 알아봤을 때 에어컨이 없는 집이 정말 너무 많았어요. 열 개 중에 절반 이상은 에어컨이 안 됐었고 에어컨이 없었고, 근데 그래서 에어컨이 있는 집은 집 렌트비가 조금 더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왜 강아지랑 같이 집을 구하는 게 어려웠는지 그런 이유들을 한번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알기로는 현재는 그렇게 집을 구하는 게 많이 어렵고 어, 까다롭진 않다고 들었어요. 왜냐면 지금 현재 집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대요. 그래서 집 매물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어, 렌트비도 내려갔고, 렌트비도 지금 만약에 이천사백 불이면, 저는 지금 스튜디오 룸인데 어, 이천사백 불이면 현재 시세로는 one bed까지는 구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렌트비도 조금은 내려간 편이고, 그리고 어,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서 어, 저처럼 제가 집을 구했던 시기만큼 집 구하는 게 다행히 힘들지는 않다고 들었어요.